어제 미군 병사 2명이 튀르키예 항구 도시에서 청년 단체 회원들에게 공격을 당하는 사건이 발생해 논란이 확산하고 있습니다. 미 국방부와 튀르키예 외무부는 이번 사건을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길현민 기자입니다.
어제 튀르키예에서 발생한 반미 청년 시위대에 의해 미군 2명이 공격을 받았습니다. 해당 영상이 공개되며 미국과 튀르키예 간의 긴장감이 확산하고 있습니다. 소셜미디어 X에 게시된 10초짜리 해당 영상을 보면 한 미군이 튀르키예 현지인으로 보이는 6명의 남자들에 의해 팔과 몸통이 붙잡힌 채 서 있습니다. 튀르키예에 갓 도착한 미군은 USS 와스프호에 탑승 중이었던 해병으로 사건은 튀르키예 항구 도시 이즈미르에서 발생했습니다. 당시 시위대는 Yankee go home이라고 외쳤고 시위대 중 미군 뒤에 서 있던 한 남성이 흰색 보자기 천으로 미군의 얼굴을 덮어씌웠습니다. 튀르키예 당국은 이번 폭행 사건과 관련해 튀르키예 청년연합 소속 회원 15명을 체포했습니다. 청년연합 역시 소셜미디어에 해당 영상을 게재했으며 언론사 인터뷰를 통해 우리 군인들과 수천 명의 팔레스타인인들의 피를 손에 묻히고 다니는 미군들은 결코 우리나라를 더럽힐 수 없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펜타곤은 오늘 공개된 해당 영상을 조사 중이라고 밝혔으며 오늘 오후 12시 기준 23만 5천 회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미 해군사령부 유럽 대변인은 성명을 통해 우리는 오늘 튀르키예 이즈미르에서 한 미군이 폭행당했다는 내용의 보고서와 함께 소셜미디어 영상을 확인했다며 사건 내용 파악에 집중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USS 와스프호는 예정된 방문 일정을 위해 일요일 튀르키예 이즈미르 항구에 도착한 것으로 확인됐으며 선원 및 해병대원들은 선박의 관리팀이 계획한 해당 지역 투어에 나섰다가 시위대 사건에 휘말린 것으로 전해집니다. 폭행을 당한 2명의 미군은 큰 부상은 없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미 국방부와 튀르키예 당국 모두 이번 공격을 강도 높게 비난하고 있습니다. 튀르키예 외무부는 이러한 공격은 어떠한 방식으로도 용납할 수 없다며 강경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KBTV 뉴스 길려민입니다.